천구백사십 년 구월 칠일 런던의 하늘이 불타고 있었다. 도클랜드의 창고들에서 치솟는 화염이 템스 강을 붉게 물들였고 독일군 하인켈 백십일 폭격기 삼백사십팔 대가 마치 거대한 까마귀떼처럼 도시를 뒤덮었다. 이것이 런던 대공습의 시작이었다. 헨리 윌리엄스는 자신의 작은 아파트 창문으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팔십 세의 나이, 관절염으로 굽은 등, 그리고 지난 대전에서 잃은 아들에 대한 그리움. 그의 삶은 이미 충분히 무거웠다. 하지만 오늘 밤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이다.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 평소라면 출퇴근 승객들로 붐비는 이곳이 이제는 피난민들의 임시 거처가 되었다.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위에 담요를 깔고 사람들은 서로 몸을 맞대고 앉아 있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메아리쳤고 어머니들은 자장가로 그들을 달래려 애쓰고 있었다. 헨리는 무거운 가방을 들고 계단을 천천히 내려갔다. 관절염 때문에 각 계단마다 고통이 엄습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가방 안에는 그의 보물이 들어있었다. 천구백이십 년에 구입한 작은 휴대용 피아노. 어르신, 괜찮으세요? 젊은 역무원 톰 브라운이 다가왔다. 여기서 밤을 보내시려고요? 헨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다른 선택이 없어 보이는군요. 톰은 헨리의 가방을 보았다. 무겁겠는데 뭐가 들어있나요? 희망이요. 헨리가 미소를 지었다. 아주 작은 희망이지만요. 승강장 한 구석에 자리를 잡은 헨리는 가방에서 피아노를 꺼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어떤 이는 호기심 어린 표정을, 어떤 이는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헨리는 신경 쓰지 않았다. 그는 건반 위에 손가락을 올려놓았다. 첫 번째 음표가 울려 퍼졌다. 슈베르트의 세레나데. 부드럽고 감미로운 멜로디가 지하 공간을 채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여전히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점차 조용해졌다. 울고 있던 아기도 잠시 울음을 멈췄다. 메리 톰슨은 세인트 바솔로뮤 병원의 간호사였다.
이십구 세의 그녀는 이미 수많은 폭격 피해자들을 돌봤지만 매일 밤 자신의 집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다. 병원 근처의 건물들이 연일 폭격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피아노 연주를 들으며 고개를 들었다. 음악은 그녀를 어린 시절로 데려갔다. 어머니가 피아노를 치며 찬송가를 부르던 일요일 오후들. 하지만 어머니는 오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피아노는 팔아야 했다. 아름다운 연주네요. 메리가 헨리에게 다가갔다. 헨리는 연주를 멈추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고맙습니다. 당신은 간호사시군요. 어떻게 아셨죠? 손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환자들을 돌보는 손이에요. 헨리가 말했다. 제 아내도 간호사였거든요. 메리는 헨리 옆에 앉았다. 지금도 계신가요? 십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독감이었죠. 헨리의 목소리에 그리움이 묻어났다. 그녀를 위해 매일 연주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습관이 되어버렸네요. 계속 연주해 주세요. 메리가 부탁했다. 사람들이 필요로 해요. 헨리는 다시 건반에 손을 올렸다. 이번에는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였다. 단순하지만 아름다운 멜로디가 승강장에 퍼졌고 사람들은 하나둘 그의 주위로 모여들기 시작했다. 일곱 살의 루시 화이트는 어머니 엘렌의 무릎에 안겨 피아노 소리를 듣고 있었다. 엘렌은 남편을 프랑스 전선에서 잃은 젊은 미망인이었다. 루시에게는 아버지의 기억이 거의 없었지만 어머니의 슬픔은 매일 느낄 수 있었다. 엄마, 저 할아버지 정말 잘 쳐요. 루시가 속삭였다. 엘렌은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래, 정말 잘 치시네. 루시는 어머니의 무릎에서 일어나 헨리에게 다가갔다. 아이의 순수함에는 어른들의 경계심이 없었다. 할아버지, 제가 좋아하는 노래도 알아요? 루시가 물었다. 어떤 노래를 좋아하니? 반짝반짝 작은 별이요. 헨리는 미소를 지으며 익숙한 멜로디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루시는 기쁨에 찬 목소리로 노래하기 시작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곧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 참여했다. 부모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졌다. 이 순간만큼은 전쟁도 폭격도 잊을 수 있었다.
며칠이 지나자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은 작은 공동체가 되어갔다. 헨리의 피아노는 그 중심에 있었다. 매일 저녁 일곱 시가 되면 사람들이 그의 주위로 모여들었고 요청받은 곡들을 연주해 주었다. 은퇴한 초등학교 교사 마거릿 윌슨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기 시작했다. 털실과 바늘을 가져온 할머니 로즈 코헨은 여자들에게 뜨개질을 가르쳤다. 젊은 화가 데이비드 스미스는 벽에 아름다운 그림들을 그려 넣었다. 신기한 일이에요. 메리가 헨리에게 말했다. 몇 주 전만 해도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마치 가족 같아요. 헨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극한 상황에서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법이죠. 우리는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니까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로운 것은 아니었다. 식량은 부족했고 위생 상태는 열악했다. 어떤 사람들은 공간 다툼으로 싸우기도 했다. 그럴 때마다 헨리는 피아노를 쳤다. 음악은 마법 같은 힘이 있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켰다. 시월 십오일 밤, 폭격이 유독 심했다. 지상에서는 불꽃이 치솟았고 폭탄이 떨어지는 소리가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지하철역의 조명이 깜박거렸고 어떤 여자는 히스테리를 일으켰다. 우리 모두 죽을 거야. 그녀가 소리쳤다. 여기서 매장될 거라고. 공포가 전염되기 시작했다. 아이들이 울기 시작했고 어른들도 불안에 떨었다. 그때 헨리가 일어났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피아노 뚜껑을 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클래식이 아니었다. 영국 전통 민요 런던 브릿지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그 단순하고 친숙한 멜로디에 사람들이 하나둘 반응하기 시작했다. 런던 브릿지가 무너져가네, 무너져가네, 무너져가네. 누군가가 노래하기 시작했다. 곧 다른 사람들도 합류했다. 노래는 점점 커졌고 지하철역 전체에 울려 퍼졌다. 우리의 런던 브릿지는 다시 일어서리, 일어서리, 일어서리. 노래는 저항의 찬가가 되었다. 폭탄이 떨어져도 건물이 무너져도 그들의 정신만은 꺾이지 않는다는 선언이었다. 천구백사십 년 크리스마스 이브. 전쟁 때문에 크리스마스다운 크리스마스는 기대할 수 없었다. 선물도 없고 화려한 장식도 없었다.
하지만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에서는 작은 기적이 준비되고 있었다. 메리는 병원에서 몰래 가져온 거즈로 천사 의상을 만들었다. 아이들은 마거릿 선생님과 함께 크리스마스 연극을 연습했다. 로즈 할머니는 남은 실로 작은 장식품들을 떠냈다. 할아버지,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루시가 헨리에게 말했다. 크리스마스 노래 연주해 주실 거죠? 헨리는 미소를 지었다. 물론이지. 하지만 먼저 여러분이 준비한 것부터 보고 싶은데요. 아이들의 작은 연극이 시작되었다. 루시가 마리아 역을, 여덟 살 소년 피터가 요셉 역을 맡았다. 거즈로 만든 천사들이 춤을 추고 어른들이 목자 역할을 했다. 즉석에서 만들어진 연극이었지만 그 어떤 웨스트엔드 쇼보다 감동적이었다. 연극이 끝나자 헨리가 피아노를 쳤다. Silent Night의 아름다운 선율이 지하 공간을 가득 채웠다. 사람들은 각자의 언어로 노래했다. 영어, 폴란드어, 프랑스어, 독일어. 전쟁으로 인해 런던에 모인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함께 평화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그 순간 지상에서는 폭격이 잠시 멈췄다. 마치 하늘의 천사들도 그들의 노래를 듣고 있는 것 같았다. 천구백사십일 년 봄이 왔다. 전쟁은 계속되고 있었지만 런던 시민들은 적응해 가고 있었다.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의 공동체도 더욱 견고해졌다. 헨리의 건강은 눈에 띄게 나빠지고 있었다. 관절염은 악화되었고 기침이 자주 나왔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매일 밤 피아노를 쳤다. 헨리, 좀 쉬세요. 메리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당신이 아프면 우리 모두가 걱정돼요. 괜찮아요. 헨리가 미소를 지었다. 음악이 저를 살게 해줍니다. 여러분이 저를 살게 해주고요. 어느 날 저녁 특별한 손님이 지하철역을 찾았다. 왕실의 엘리자베스 공주, 훗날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과 동생 마거릿 공주와 함께 시민들을 위문하러 온 것이다. 정말 놀라운 일이군요. 엘리자베스 공주가 헨리의 연주를 듣고 말했다. 이런 상황에서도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시다니. 음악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공주님.
헨리가 대답했다. 왕족이든 평민이든 우리 모두 같은 인간이니까요. 공주는 감동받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세요. 당신은 진정한 영웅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헨리의 기침은 더욱 심해졌고 손가락도 예전처럼 민첩하게 움직이지 않았다. 의사는 폐렴 진단을 내렸다. 병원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지만 헨리는 완강히 거부했다. 여기가 제 자리예요. 헨리가 메리에게 말했다. 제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어요. 사람들은 교대로 헨리를 간병했다. 메리는 약을 구해왔고 로즈는 따뜻한 수프를 끓였다. 루시는 그림을 그려서 선물했고 마거릿은 시를 읽어주었다. 어느 날 밤 헨리는 마지막 연주를 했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였다. 그의 손가락은 떨렸지만 음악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마지막 음표가 사라지자 지하철역은 고요해졌다. 고맙습니다. 헨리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어요. 그는 삼 일 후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 루시가 부른 자장가를 들으며 메리의 손을 잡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헨리의 장례식에는 수백 명이 참석했다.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에서 그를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왔다. 왕실에서도 화환을 보냈고 비비씨는 특별 방송을 내보냈다. 그의 작은 피아노는 런던 전쟁 박물관에 기증되었다. 옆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진 명판이 놓였다. 어둠 속에서도 음악은 흘렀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은 살아있었다. 한 사람의 용기가 수백 명의 마음을 구했다. 전쟁이 끝난 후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다. 하지만 그들은 매년 삼월 이십일 헨리의 기일에 모였다. 그의 기억을 기리고 그가 가르쳐준 사랑과 용기를 되새기기 위해서. 메리는 전후 재건 사업에 참여하며 수많은 전쟁 고아들을 도왔다. 루시는 자라서 음악 교사가 되었고 아이들에게 헨리에게서 배운 음악의 힘을 가르쳤다. 톰은 지하철 역장이 되어 시민들의 안전을 지켰다. 이천이십삼 년 런던.
백삼 세의 루시 화이트는 요양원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녀의 증손녀 에밀리가 방문했다. 할머니, 또 그 이야기 해주세요. 지하철역의 피아니스트 이야기요. 루시는 흐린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헨리 할아버지 말이지. 그분은 정말 특별한 분이셨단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침대 옆 서랍을 열었다. 낡은 사진 한 장이 나왔다. 천구백사십일 년 크리스마스에 찍은 것으로 헨리가 피아노를 치고 있는 모습이었다. 음악이 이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힘 말이야. 에밀리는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할머니도 그런 사람이 되셨잖아요. 평생 음악을 가르치시면서요. 나는 그냥 헨리 할아버지가 시작한 일을 계속했을 뿐이란다. 음악은, 음악은 영원하거든. 그날 밤 루시는 꿈을 꾸었다. 다시 일곱 살이 된 자신이 지하철역에 앉아 있고 헨리가 피아노를 치고 있었다. 그의 주변에는 메리, 로즈, 마거릿, 톰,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었다. 모두가 젊고 건강한 모습으로. 헨리가 그녀를 보며 미소를 지었다. 루시, 잘 살았구나. 이제 함께 노래하자. 그들은 함께 노래를 불렀다. 런던 브릿지를, 반짝반짝 작은 별을, 사일런트 나이트를. 그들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어둠을 밝혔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 일 런던 대공습 팔십사 주년을 맞아 올더스게이트 지하철역에서 추모 행사가 열렸다. 런던 시장, 전쟁 참전용사들, 그리고 헨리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후손들이 참석했다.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젊은 피아니스트의 연주였다. 그는 헨리가 연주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월광 소나타를 쳤다. 지하철역에는 팔십사 년 전과 같은 아름다운 선율이 울려 퍼졌다. 연주가 끝나자 한 노인이 일어났다. 구십이 세의 피터 존스, 당시 여덟 살 소년으로 크리스마스 연극에서 요셉 역을 맡았던 그 아이였다.
헨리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다. 그것은 바로 어떤 어둠 속에서도 사람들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악은 그 사랑의 언어였고요. 그는 잠시 멈췄다가 계속했다. 전쟁은 끝났지만 세상에는 여전히 많은 아픔과 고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헨리 할아버지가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각자가 조금씩 나누면 그 어둠도 밝힐 수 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갔다. 하지만 지하철역에는 여전히 그 멜로디가 울려 퍼지는 것 같았다. 사랑과 용기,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노래하는 영원한 멜로디가. 헨리 윌리엄스는 죽지 않았다. 그는 음악 속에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그리고 우리가 서로에게 베푸는 모든 작은 친절 속에서 영원히 살아있다.
음악은 우리 영혼의 언어입니다. 어떤 폭탄도 그것만은 파괴할 수 없어요. 그리고 사랑. 사랑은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입니다.
헨리 윌리엄슨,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십칠 일 마지막 연주 후. 이 이야기는 런던 대공습이라는 실제 역사 속에서 피난처가 되었던 지하철역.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평화를 주었던 음악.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인간애와 희망의 메시지를 통해 전 세계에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